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빌립보서 1장 11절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. 이제 앞에서부터 쭉 뭐를 얘기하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지식과 총명, 그리고 그래서 선한 걸 분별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마칠 때까지 선한 일을 하면서 가기를 원하노라는 것을 앞부분을 쭉 얘기했고, 오늘 마지막으로 의의 열매가 이제 여러분들 모든 그 우리 이 지구상에서의 믿음의 행적은 나중에 무엇으로 나타나냐면 결과로, 열매로 판단받습니다. 우리가 열매의 그 결과가 없으면은요, 나중에 하늘나라에 갔을 때 정말 불을 통과했을 때 다 타버리고 남는 게 없습니다. 금과 은이 남아야 되거든요. 불을 통과하고도. 근데 그게 뭐다? 의의 열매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. 우리 믿음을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치며 오늘도 시간이 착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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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계속 지나가고 있잖아요. 이때 그냥 세상적으로 우리의 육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뭐 이런 당연히 돈은 벌어야 되는데 그런 행위만을 하다가 하루를 다 보냈는지, 의의 열매가 요만큼이라도 남았는지에 대해서 계속 하나하나 봐야 돼요. 그렇지 않다가는 여러분 인생 금방 갑니다. 제 나이가 벌써 60이 넘었어요. 세상에. 이럴 수가 있나? 뭐 한 것도 없는데 60이 넘었어. 옛날 같으면 여기 수염 이렇게 나가지고 할아버지 말 그럴 나이가 돼버렸어. 지금 다행히 수명이 많이 늘고 영양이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한 15살 정도 더 젊게, 옛날에 비하면 젊게 생각하면 된대요. 그러니까 40대 중반 정도 된 겁니다, 제가. 그러니까 시간은 이렇게 자꾸 가는데 무엇인가 결과를 내야 되는데 그게 뭐다? 의의 열매. 누구로 인해서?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. 의의 열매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이러한 한 시간 하루하루를 되기를 원하고, 제가 지금 이렇게 3분 묵상을 매일 하나씩 이렇게 올리는 것도 그 열매를 맺기 위한 하나하나의 과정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발 이걸 들으시고 생명이 성장되길 바랍니다. 그러면은 제 의의 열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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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이는 거예요. 하늘나라에 갔을 때, 너 3분 묵상 보고 사람들이 성장했다, 성숙했다, 더 사랑하게 됐다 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저는 너무 기쁠 것 같아요. 하여튼 우리 다 같이 의의 열매가 가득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그러한 믿음 생활 하기 원합니다. 주여 우리에게 그렇게 될지어다, 그렇게 될지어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했습니다. 아멘.